k 진 선수의 1 2회 strikeouts. 20 s t r i k e o u 우스20 strikeouts. 20 strikeouts. 20 s t r i k 풀 o u t s 20 s t r i 4번 타자. 마크 럼보는 땅볼 잡고 나서 아야네타를 3진 처리했고, 이제 2회 들어서 로드리게스에게 이좀 찝찝한 안타를 하나 허용을 했어요. 그리고 히메네스는 하우볼을 받아쳐서 안타를 뽑아냈는데, 퓨기 선수가 아웃칸타 하나 올려줬고, 로메인 선수가 또빗마진 어, 안타를. 때렸습니다. 함루에서 주루사가 나온 덕분에 일단 실점은 하지 않았고요. 예. 오늘까지 의현희 선수의 피칭 내용을 보면 예. 일단 빠른 공은 생각했던 것보다 이 메이저리그 타자들과의 상대에서도 밀리지 않는다. 예. 아, 그런데 이런 브레이킹 볼, 이 커브를 비롯한 변화구 쪽이 약간 제구가 덜 되고 있다. 예. 이렇게 봐야 될것 같습니다. 9일 개, 4피안타, 1피 없는 그리고 세개 잡아냈고 볼 볼레...